안녕하세요. 토코인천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카페는 개항로 한옥카페 오프닝 포트입니다. 여기 카페 의미는 말 그대로 개항이라는 뜻입니다. 차분하고 고즈넉한 분위기로 안락한 느낌의 카페입니다. 이번 카페는 부모님이 좋아하는 카페입니다. 동인천의 옛 기억이 많은 아버지는 어머니와 주말에 데이트하러 많이 오십니다. 저도 가끔 친구들이랑 옛 한옥의 분위기를 느끼고 싶을 때 동인천에 들러 맛있는 것도 먹고 카페도 들렸었습니다. 그때 알게 된 카페를 부모님과 함께 가니 너무 좋아하셔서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카페에 가는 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인천역부터 걸어오시면 도보 약 14분 정도 걸립니다. 화장실은 처음 대관을 들어서자마자 위치해 있습니다. 남녀로 나뉜 화장실입니다. 주차는 앞에 낼 수 있습니다. 목재로 되어 있는 테이블들이 있습니다. 익선동 혹은 안국역 쪽 카페에서 볼 것 같은 곳입니다. 요즘 불멍하면서 힐링할 수 있는 캠핑 많이들 가시는데 사장님께서 힐링할 수 있는 장소를 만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여기는 창멍? 창밖을 멍하니 쳐다볼 수 있습니다. 한옥집을 베이스로 플랜테리어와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부모님은 곳곳에 있는 식물들을 보며 좋아하셨습니다. 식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의자 테이블도 통일성 있게 꾸며져 있었으며 바닥은 에폭시 바닥으로 되어 있습니다. 작년 겨울에도 방문했었는데 눈 오는 날도 너무 예뻤습니다. 작업하기도 좋고 부모님과 추억 쌓기도 좋은 카페입니다. 쉬는 날 손님이 많이 방문하십니다. 그러나 자리가 없을 정도로 차지는 않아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토마토 바질 리얼 에이드, 오 자몽 리얼 에이드를 시켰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신맛보다는 고소한 맛이 강한 커피입니다. 토마토 바질 리얼 에이드는 톡톡 쏘는 음료에 설탕에 절인 토마토가 들어가 있었으며 바질의 풍미가 느껴졌습니다.
음료를 다 먹은 후 토마토와 바질을 먹었습니다. 오 자몽 리얼 에이드는 자몽 알갱이들이 톡톡 씹혔으며 시원한 자몽의 달달 쌉싸름한 맛이 느껴졌습니다. 여기에 시그니처 음료는 땅콩 라떼와 말차 라떼입니다. 이날은 편안하게 코디에 방문했습니다. 휴무 없이 매주 오전 11시부터 오후 9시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거나 영상이 좋았다고 하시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